대기가 건조해지면 화재가 많이 발생하지요. 특히 소중한 산림이 훼손되는 산불 피해 참 무섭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산불이 한번 발생하면 여러 가지 악조건 때문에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진화하기가 어려워서야 넓은 면적으로 확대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최근 들어서 산불이 발생하는 빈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 하더라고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대 조경학과의 홍석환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산불이 발생하는 빈도가 갈수록 잦아지고 또 피해 규모 또한 커지고 있다고 하던데 어느 정도입니까?
산불은 말 그대로 산에서 발생하는 불인데요.
예.
우리나라는 공식적으로 산불 통계를 산림청하고 소방청 두 곳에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두 기관의 통계가 너무나 차이가 많다는 게 큰 문제인데요.
예.
최근 10년간 산불 발생 건수 통계에서 무려 5배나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요?
이 통계를 하기에도 민망한 수준인데요. 참고로 소방청 통계가 산림청보다 산불 발생 건수가 5배나 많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소방청 통계가 훨씬 정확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소방청의 경우에는 신고와 동시, 그 다음에 출동 과정에서 산불과 관련한 기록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통계 오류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산림청 같은 경우는 사후 정리를 해서 임의적으로 산불인지 아닌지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오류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어찌되었건 소방청 통계를 기준으로 보면은 2006년부터 산불 발생 건수가 급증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 이전에는 연간 200에서 300건 정도 발생하던 것이 2006년 이후부터는 무려 2,000에서 3,000건, 많게는 4,000건 넘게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사실 더 중요한 것은 발생 건수보다 피해 규모인데요.
예, 예.
피해 규모 같은 경우는 2017년부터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그러니까 2018년부터 작년 2022년까지의 산불 피해 면적이 그 이전 5년 피해 면적보다 무려 40배 정도나 많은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예, 예.
네. 이 발생 빈도도 거의 10배 정도 늘었고 그다음에 피해 규모도 이렇게 늘 정도로 이 산불이 자꾸 발생하는 원인은 뭘로 보십니까? 기후변화 때문입니까?
다들 기후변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무책임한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한다면 전 세계가 기후변화에 다 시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전 세계가 유사하게 우리나라처럼 산불 발생 건수나 피해 면적이 10배, 20배 이상 급증을 해야 됩니다.
예.
특히 기후변화 패턴이 우리나라랑 거의 동일한 인접국가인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거의 대동소이한 추이를 보여야 되겠죠.
예.
예.
그런데 일본과 중국은 우리가 이렇게 산불 피해와 발생 건수가 급증하는 시기에 오히려 급감을 하게 됩니다.
음.
정반대의 패턴을 보이는 거죠.
예.
인접국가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도 마찬가지인데 전 세계, 그러니까 지구 전체에서 발생하는 산불 피해 면적 또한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오히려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한국만 기후변화가 심하게 와서 산불이 급증하고 중국과 일본은 기후변화가 안 와서 산불이 급감한다는 얘기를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예. 음. 예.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기후변화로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교수님께서 그래서 이제 지적하신 부분이 산림청에서 실시하고 있는 지금 숲 가꾸기 사업, 요거 이게 오히려 산불의 위험을 키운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일단 숲 가꾸기 사업이 뭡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설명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사업은 정말 숲의 다양한 기능을 위해서 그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명목으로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진행되는데요.
네네.
이유는 각각 다르지만 진행되는 거의 모든 숲가꾸기 사업은 숲에서 작은 나무를 잘라내고 큰 나무를 남기는 작업입니다.
음. 예.
큰 나무만 남기기 때문에 숲에 자라고 있는 나무 총량이 약 30에서 40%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 사업을 하게 되면.
예.
네.
그래서 큰 나무만을 키우고 작은 나무를 잘라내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숲 가꾸기 사업이 산불의 위험을 키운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예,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거의 모든 숲가꾸기 사업은 숲에서 큰 나무만을 남기고 대부분의 작은 나무를 잘라내게 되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 숲이 1970년대까지 거의 벌거숭이 숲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벌거숭이 산, 즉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는 소나무가 전국적으로 우점하게 된 이유가 되겠죠.
네.
음.
근데 숲이 일반적으로 성숙해지면 척박한 소나무 숲에서 참나무 숲, 그 다음에는 다양한 낙엽활엽수가 섞인 혼효림으로 발달하게 되는데요.
예. 예, 예.
1970년대부터 소나무가 처음에 벌거숭이 산에 자리를 잡다 보니까 큰 나무를 남기고 작은 나무를 자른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네.
그래서 참나무나 낙엽활엽수를 잘라내게 되는 거죠. 소나무가 조금 더 크니까.
음.
음.
그래서 소나무만 남기고 잘라내다 보니까 산불에 취약한 나무들만 우리 숲에 남겨지게 되는 거죠.
아하.
그래서 산불 위험은 더욱 커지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 숲가꾸기를 진행하게 되면 산불이 숲 내부에서 바람 세기가 무려 3배나 빨라지게 됩니다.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바람이 빨라진다는 이유는 작은 산불이 아주 빠르게 큰 산불로 번지게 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숲의 나무가 줄어드니까 숲의 바닥면에 햇볕이 노출되어 건조한데 가뜩이나 더 건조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음. 예, 예.
그래서 더욱 산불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인위적으로 만들게 된 겁니다.
예. 우리가 소나무가 많은 산 이렇게 늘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조금 더 진화되면 참나무도 있고 활엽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좀 어우러지는 그런 이제 숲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작은 나무를 자꾸 자르니까 바람도 많이 통하고 그리고 작은 나무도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불도 자꾸 자꾸 이렇게 일어난다.
그러니까 예. 예.
규모도 커지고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죠?
예, 예.
그러면은 활엽수가 있으면은 좀 뭐 산불 피해가 적어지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예, 활엽수 같은 경우는 건조기에 잎을 전부 다 떨구거든요.
예.
네.
아하.
그래서 잎을 떨구기 때문에 나무가 위로 타지 않죠.
음.
그렇기 때문에 큰 불이 나지 않고요.
아.
그 다음에 확산이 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소나무만 남겨두게 되면은 소나무는 건조한 환경에서 기름을 두르거든요.
네.
음.
건조한 상태에서 잎이 증발을 하게 되면 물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잎에서 증발을 하지 못하도록 송진, 그걸로 잎을 전부 다 감싸게 돼요.
음. 아하.
음.
그렇다 보니까 건조한 상태에서 기름을 둘렀으니까 산불이 발생했을 때 나무 위에 잎까지 전부 다 타게 되죠.
아하.
네.
그래서 나무 위까지 불이 타게 되면은 그 불이 확장을 해서 바람에 의해서 확장을 해서 자꾸 다른 소나무 숲으로 계속 점핑을 하면서 나가게 됩니다.
음.
예, 예.
네.
그래서 소나무 숲이 일정 간격으로 있거나 넓게 있을 경우에는 산불을 끄지 못하고 그 소나무 숲을 거의 다 태울 때까지 그대로 산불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활엽수 숲이 조금이라도 좀 길게 나타나게 되는 경우에는 불이 꺼지게 됩니다.
예, 예.
자연적으로. 더
아,
네.
이상 확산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숲 가꾸기 사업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소나무만 거의 남기고 있으니까 화재 위험도 그렇게 큰데다가 홍수의 위험성도 높인다고요?
그렇군요.
예, 홍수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숲에서 자라는 나무의 총량을 제가 대폭 줄이는 것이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네네.
숲에 나무가 많아야 큰 비가 와도 스폰지 역할을 해서 홍수를 막게 되는데요. 이 숲의 기능을 녹색댐 기능이라고 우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네.
근데 녹색댐 기능을 숲가꾸기 사업이 무너뜨리게 되는 거죠.
음.
당연히 홍수 위험이 증가하고 산에서 많은 물이 순식간에 한꺼번에 내려오기 때문에 산사태 위험 또한 급증하게 됩니다.
음.
예.
네.
실제 산림과학원이 실험한 결과에 의하면 숲가꾸기 한 지역과 하지 않은 자연 상태의 지역을 비교했는데요.
음.
홍수가 많이 발생하는 8월에 피크 유출량이 약 15배 가까이 증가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숲가꾸기 한 산 마을 아래로 무려 한꺼번에 15배나 많은 물폭탄이 쏟아져 내린다는 의미가 됩니다.
어. 예.
네.
홍수 위험과 강도가 그만큼 증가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여러 가지, 예, 예.
산불이 많은 봄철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4월에 측정한 결과는 여름보다 훨씬 더 큰 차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숲 가꾸기 한 지역의 피크 유출량이 자연 상태의 숲보다 무려 최대 150배 가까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봄철 같은 경우는 가뜩이나 건조한데 150배나 많은 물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다 보니까 숲에서
예, 예.
음.
숲은 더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산림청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를 좀 인식하고 있는지, 숲가꾸기 사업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계속하고 있습니다.
산림청 뭐라고 합니까?
산림청 같은 경우는 소나무 숲이 산불에 취약하다는 사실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자신들이 국가 사업으로 진행하는 숲가꾸기 사업 때문이라고는 인정하지 않죠. 숲가꾸기 사업을 통해서 소나무 숲으로 오랫동안 유지한 그 내용은 빼고 그냥 우리나라 숲이 소나무 숲이 많기 때문에 산불에 취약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죠.
예, 예. 아하.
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숲가꾸기 사업을 진행하지 않았다면 이미 우리 숲은 거의 모두 산불에 강한 활엽수 숲으로 바뀌어 있어야 됩니다.
네.
일본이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다르게 산불이 급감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교수님 시간이 1분 정도 남았는데 예방책 같은 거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활엽수 숲 같은 경우는 산불이 안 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인위적으로 산을 이렇게 잘라내지 않으면은 우리나라 숲은 자연스럽게 활엽수 숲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 예. 예.
이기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우리가 옆에서 볼 수 있는 소나무 숲을 계속적으로 밑에 있는 활엽수를 잘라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소나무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 10년 정도 숲을 자연 상태로 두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산불에 아주 강한 숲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숲 가꾸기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숲의 자연의 힘을 믿고 자연 숲으로 유지하게 되면 산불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형 산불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오히려 산불 그리고 홍수도 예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들리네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내버려 둔다는 것보다는
고맙습니다. 예.
잘 보호하면 그리고
예, 예.
네.
자연의 힘에 맡기게 되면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산대 조경학과 홍석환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